제가 지난 시간에 파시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잖아요. 지난 시간에는 일단 히틀러랑 독일이랑 이탈리아, 히틀러와 무솔리니가 손을 잡고 추축 동맹을 결성했다고 했어요. 그 다음에 일본까지 끼어들었다고 하셨어요. 이 셋을 추축국이라고 하죠. 그런데 반대로 영국이나 프랑스, 러시아, 중국 같은 나라들은 연합국이라고 합니다. 얘네들이 한판 붙어가지고 벌어진 전쟁이 2차 세계대전인데, 일단 독일은 군사주둔이 금지된 라인라트라고 하는 라인라트, 즉 국경지대예요. 네덜란드, 벨기에랑 룩셈부르크, 프랑스와의 국경지대인 라인라트에 군대를 주둔시킵니다. 왜 군대를 주둔시키면 안 되지? 왜냐하면 일단은 1차 세계대전 때 패배한 독일은 베르사유 조약에서 여기 국경지대, 다른 나라와 맞대고 있는 국경에 있는 군사시설을 주둔할 권리를 잃었어요. 그러니까 주둔할 수 없었는데 독일은 베르사유 조약을 깨트린 거죠. 자, 그래서 영국, 프랑스는 보고만 있었어요. 왜냐하면 일단 얘네는 1차 세계대전 때 영국이 얘네 둘이 둘이 합치면 한 200만 명의 사망자가 있었거든요. 얘네들은. 그러니까 얘네는 전쟁을 겪고 싶지 않은 거죠. 게다가 미국에서 1929년에 대공황이 퍼지면서 영국과 프랑스의 경제 상황도 매우 좋지 않았어요. 그런데 독일은 반면 달라요. 왜냐하면 일단은 히틀러가 무기를 만들수록 그 무기를 만들려면 공장이 필요한데 그 공장에 일자리가 있으니까 노동자들이 일하게 되어서 자연스럽게 실업자가 줄어드는 거예요. 자, 히틀러는 본격적으로 첫 번째 타깃인 오스트리아를 노립니다. 이 오스트리아는 게르만족이 많이 사는 나라였거든요. 히틀러는 일단 비인간적인 유대인을 탄압하고 그 다음에 사회주의자를 탄압하고 그 다음에 순수한 게르만족의 나라로 만들려고 했었거든요, 독일을. 그래가지고 게르만족을 만드는데 힘을 쏟았던 겁니다. 일단 게르만족이 살 영역을 늘리고 그 다음에 국민의 지지를 얻으려고 했었던 거예요. <coughs> 자, <coughs> 독일은 오스트리아를 병합하는 데 성공합니다. 영국과 프랑스는 그냥 보고 있었어요. 그 다음에 독일은 체코슬로바카, 현재는 체코슬로바카에서 체코랑 슬로바카로 갈라져 버렸는데, 이 체코랑 원래 슬로바카는 한 나라였어요. 자, 그래가지고 독일은 체코슬로바카의 주덴라트라고 하는 지역을 내놔요. 내놔라고 요구해요. 왜냐하면 일단 주덴라트는 게르만 쪽, 즉 독일인이 300만 명이 거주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히틀러는 이걸 넘보기 시작해요. 영국과 프랑스는 전쟁을 막으려고 독일의 요구를 들어주기로 해요. 자, 그래가지고 독일 뮌헨에서 열린 회의에서 히틀러는 주덴라트를 마지막으로 더는 영토를 넓히지 않겠다고 약속해요. 하지만 히틀러는 이걸 깨트립니다. 그 다음에 히틀러는 그 다음에 체코슬로바키아마저 손에 넣죠. 자, 이제 독일은 이 폴란드를 노려요. 일단 독일은 예전에 동프로이센, 여기 발트해 연안이 예전에는 독일 땅이었어요, 여기가. 그런데 1차 세계대전 때 여기 중간 지역을 잃으면서 한 부분이 날아가요. 그러니까 히틀러는 이 지역을 연결해야 한다고 주장을 해요. 그런데 이제 프랑스랑 영국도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자, 일단 프랑스가 먼저 경고를 해요. 폴란드랑 프랑스가 군사동맹을 맺은 나라였거든요. 독일을 서쪽이랑 동쪽에서 양시에 공격하겠다는 계획이죠. 자, 영국도 이제 나섭니다. 그런데 독일은 아랑곳하지 않아요. 두 나라의 경고에도 콧방귀를 낀 거죠, 말 그대로. 그런데 영국과 프랑스는 독일보다 더 무서운 애가 있어요. 소련. 소련이 스탈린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엄청난 성장을 이뤄가지고 미국을 이은 제2의 경제 대국이 되었어요. <coughs> 영국과 프랑스 얘네는 독일을 견제할 게 아니라 더 큰 소련을 견제해야 할 셈이죠. 일단은 독일과 사이좋게 지내면서 소련을 견제하는 게 낫다고 본 거예요, 얘네는.
자, 그럼 그래가지고 독일은 러시아, 소련이랑 <coughs> 불가침 조약을 맺어요. 그래가지고 폴란드의 반은 독일이, 반은 러시아가, 아니 소련이 손에 잡아먹기로 합니다. 그래가지고 결국은 아주 빠른 속도로 폴란드를 끝장내요. <coughs> 영국과 프랑스가 반응할 틈도 없게 해요. 자, 히틀러는 그 다음에 프랑스로 눈을 돌려요. 일단 네덜란드랑, 그러기 위해선 일단 네덜란드랑 벨기에랑 룩셈부르크, 베네룩스 3국을 점령합니다. <coughs> 그 다음에 프랑스를 공격하려고 하는데 프랑스는 그거 방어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1차 세계대전 이후에. 1929년에 앙드레 마지노라고 하는 프랑스 장군이 부탁을 해요. 정부한테. 국경지대에 마지노선이라는 걸 쌓았는데 마지노선은 최후의 방어선이란 뜻이거든요. 영어로 하면. 그래가지고 이걸 세워가지고 1936년에 마침내 완공합니다. <clears throat> 마지노선은 워낙 단단하게 콘크리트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독일은 이걸 뚫기가 쉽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독일은 정 다른 생각을 해요. 일단은 벨기에 북부에는 여기 북쪽 전선에는 벨기에가 있거든요. 1차 세계대전 때 독일은 벨기에로 쳐들어왔잖아요. 그러니까 프랑스는 벨기에로 쳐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에 방어를 세게 합니다. 자, 독일은 그런데 오히려 여기에 있는 아르덴 숲이라고 하는 숲을 이용해요. 이 숲은 워낙 크다 보니까 군대가 탱크가 움직이기 알맞지 않은 곳이었고 그 다음에 좁은 곳이었어요. <coughs> 자, 그러니까 독일군은 프랑스군이랑 영국군을 유인해서 가둡니다. 그래가지고 꼼짝없이 막혀요. 프랑스군이. 프랑스군 100만 명이 항복을 하는데 그래가지고 영국과 프랑스는 덩케르크, 여기 프랑스 북부의 해안인 덩케르크로 건너가지고 영국으로 갑니다. 영국으로 도망쳐요. 그러니까 독일은 순식간에 프랑스의 반을 잡아먹습니다. 자, 그런데 프랑스는 다른 지역이랑 좀 달라요, 많이. 프랑스의 약 60%는 독일이 차지하고 약 40%는 자치정부를 세우게 된 거예요. 다만 이 자치정부는 독일 편이었어요, 철저하게.
이 비시 정부, 그래가지고 새롭게 탄생한 프랑스 정부를 남부 비시라고 하는 휴양 도시를 중심으로 했다고 해서 비시 프랑스라고 해요. 그런데 프랑스 국민들은 놀랍게도 지지해요. 왜냐하면 전쟁이 무서웠으니까요. 그만큼 독일의 기세가 압도적이었다는 거죠. 자, 독일은 이제 영국을 무너뜨리기로 합니다. 영국으로 화살을 돌리는데 영국은 섬나라예요. 게다가 전 세계 중에서 가장 최강의 해군을 가진 나라니까 <clears throat> 만약 독일이 바다로 건너갔다가는 그냥 영국한테 뚜까 맞을 게 분명해요. 그래가지고 독일은 뭘 쓰게 됩니다. 예전 나폴레옹 전쟁 때는 나폴레옹이 못 건너갔잖아요. 이 도보 위험 때문에. 그런데 이제 해군에 공격받지 않고 갈 수 있는 무기가 탄생했어요. 1차 세계대전 때. 전투기예요. 이 전투기로 날아가서 영국 수도 런던에 집중 포격을 해가지고 영국인을 공포에 떨게 한 다음에 유리한 조건으로 협상을 맺을 계획이었어요. 그런데 영국은 이 악물고 버팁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자체되자 독일은 당황해요. 영국은 그 다음에 노르웨이에 상륙하려고 했는데 독일은 이걸 먼저 알아채고 일단 덴마크, 노르웨이를 정복하게 했는데 성공해요. 노르웨이, 덴마크를 정복합니다. 그 다음에 독일은 남쪽에 있는 루마니아나 불가리아 같은 나라들을 동맹국으로 끌어들여요. 이 나라들은 <coughs> 여기 소련이 침략이 불가능 무서웠어요, 워낙. 그러니까 그 다음에 히틀러가 그리스를 침공해가지고 단 한 달 만에 점령하는데 성공합니다. 히틀러는 유럽을 손에 넣게 돼요. 그런데 전쟁 도중에는 물자가 많이 필요한데 석유나 석탄 같은 자원이 필요한데 이건 부족한 거예요, 워낙 자원이. 그러니까 소련은 풍부한 석유를 노리게 된 거죠. 그래가지고 독일이 선전포고 없이 쳐들어갑니다, 소련에. 야, 자, 독일은 순식간에 전진해가지고 모스크바랑 벨라루시, 발트 삼국을 손에 넣습니다, 자기가.
그래서 독일은 서쪽으로 치고 나가는데 러시아 전선 한때는 모스크바를 점령할 정도였어요. 그런데 독일은 이것 때문에 고통받아요. 추위요. 러시아의 시베리아는 워낙 추워요. 옛날에 나폴레옹도 추위 때문에 실패했었잖아요. 자, 독일은 그래가지고 모스크바를 포위했지만 모스크바는 결국 함락되지 않아요. 자, 그러니까 겨울이 닥쳐오니까 독일은 추우면서 추워합니다. <clears throat> 반면 소련군은 방어할 시간을 버는데 성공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문제는 겨울에 눈이 녹으면 물이 있기 때문에 전차, 탱크가 지나가기 쉽지 않다는 거예요, 문제점은. <clears throat> 그러니까 결국 1943년에 여기 코카사스 지역에 스탈린그라드라는 도시에서 승리를 거둡니다. 소련군이. 독일군은 약 89만 명이 전멸해요. 89만 명, 83만 명 정확하게는. 83만 명의 사람 군인들이 목숨을 잃습니다. 그래서 소련도 물론 한 200만 명의 사상자가 나오긴 했어요. <coughs> 그런데 독일한테 89만 명, 83만 명이라는 군인은 큰 거거든요, 매우. 그러니까 이 전투를 기준으로 독일은 무너지기 시작해요. 엽친 대격으로 1941년에 일본이 선전포고 없이 미국을 한 대 때립니다. 이 하와이 섬을 기습해가지고 군사기지를 폭파해버려요, 다. 그러니까 미국은 참전을 결정합니다. 그러니까 독일은 더더욱 궁지에 몰려요. 영국도 합세해요. 영국은 막강한 해군으로 독일의 항구를 봉쇄하고 압박을 하면서 점점 궁지에 몰려요. 소련은 여기 발트 삼국이랑 벨라루스, 우크라이나를 모두 되찾고 점점 서쪽으로 밀고 들어가요. 근데 연합군은 스탈린의 제안에 따라서 프랑스 노르망디 반도에 상륙을 시도했는데 이게 세계 최대의 상륙작전 노르망디 상륙작전입니다. 자, 결국은 1944년에 아이젠하워 장군의 지휘로 연합군이 여기 프랑스 노르망디 지역에 상륙합니다. 하지만 수많은 사상자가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성공하게 됩니다. 독일은 아니 그 연합군이 칼레, 프랑스 북부지방인 칼레에 침투할 거라는 헛소문을 들어서 라고 합니다. 자, 결국 독일은 더더욱 궁지에 몰리게 됩니다. 자, 왜냐하면 서쪽과 동쪽에서 동시에 공격을 해오니까 독일은 점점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자, 히틀러는 전세를 바꾸기 위해서 1944년 12월 27일에 이 프랑스 방대 지역에 이 프랑스 국경지대에서 몰래 군대를 주둔시켜가지고 프랑스를 점령하는 계획을 실시하는데 결국은 실패하게 돼요. 연합군은 게다가 1944년 8월쯤에는 프랑스를 되찾았고 여기 런던에 망명해 있던 레지스탕스가 힘을 합치면서 되찾게 됩니다. 프랑스를. 자, 이제는 북아프리카 전선으로 가볼게요. 2년에 거슬러서. 자, 이탈리아군은 리비아에 식민지를 두고 있었는데 이 이집트랑 싸우게 돼요. 이집트는 영국의 식민지였는데 둘이 확 붙게 됩니다. 결국은 여기 이집트의 엘 알레메인에서 이탈리아군이랑 독일군은 크게 지게 돼요. 그래가지고 북아프리카 전선이 점점 밀려나게 됩니다. 결국에는 얘네가 연합군이 이탈리아로 상륙을 하면서 이탈리아 남부를 손에 넣고 무솔리니는 도망가다가 잡혀가지고 처형돼요. 히틀러는 점점 궁지에 몰리죠. 그래가지고 히틀러는 결국은 자살합니다. 4월 29일 1945년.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일주일 후에 독일의 임시총리가 무조건 항복을 선언하면서 2차 세계대전은 유럽에서의 2차 세계대전으로 끝나게 되죠. 이제 끝난 거예요? 아니에요. 이거는 시작에 불과합니다. 절반밖에 못했어요. 아시아 지역이 2차 세계대전이라고 해야죠.
자, 이 아시아의 2차 세계대전을 일으키다라는 이 일본이에요. 재팬. 이 일본이 진짜 대공황 이후에 폭주했잖아요? 미친 듯이. 그러니까 일단은 1931년에 만주를 침공해가지고 점령하고 꼭두각시 황제인 푸이를 세워가지고 만주를 지배하는 데 성공합니다. <coughs> 그 다음에 일본은 1937년에 베이징 여기 일본군 병사가 한 명 실종했는데 그런데 이걸 중국군이 일본 그 한 병사를 죽였다고 거짓을 한 거예요. 사실 그 병사는 얼마 후에 돌아왔는데 일본군은 중국군을 공격합니다. 그래가지고 순식간에 중국 해안가 지역을 다 장악해요. 자, 중국의 장제스는 중국 공산당이랑 국공합작을 맺어가지고 하나가 되어 또 맞서 싸웁니다, 일본한테. 그래가지고 일본은 매우 난처하게 돼요. 일본은 원래 계획이 뭐냐면 일단 단 5개월 만에 전쟁을 끝내면 끝낼 수 있겠다라고 자신감을 강하게 가졌는데 예상치 못했는데 중국 공산당이랑 국민당이 힘을 합쳐서 저항하고 그 다음에 중국 국민들도 저항이 나서요. 일단 일본은 그래가지고 물자 부족에 시달립니다. 쉽게 포기하겠네요? 아니에요. 일본은 일단 1938년에 국가총동원법을 선포해가지고 여기 타이완, 조선 같은 나라들에서 물자를 닥치는 대로 끌고 오는 법을 만듭니다. 그래가지고 일본은 물자를 동원하게 돼요. 그런데 하지만 일본은 석유나 석탄 같은 자원 부족의 문제에 시달리게 됩니다. <coughs> 자, 그다음 그래가지고 영국이랑 미국도 견제를 하게 돼요. 그래가지고 왜냐하면 일단 일본이 세력 태평양이랑 여기 동남아시아의 세력이 커지면 미국이랑 영국은 손해를 보거든요. 왜냐? 미국이랑 영국은 식민지를 가지고 있었어요, 동남아시아에. 이걸 지키기 위해서 영국은 인도를 지키기 위해서 계속 방어를 하였고, 미국은 일단 일본 1853년에 일본이 개항될 때 당시에 맺었던 통상조약을 깨트려 버립니다. 그래가지고 일본은 가솔린이나 철, 석유, 석탄 등 자원 부족에 시달리게 됩니다. 자, 일본은 그래가지고 동남아시아를 노려요. 동남아시아는 영국이랑 미국, 네덜란드, 프랑스 같은 나라들이 지배하고 있었던 곳이었는데 이미 자원을 캐기 위한 광산이 개발되어 있으니까 손쉽게 확보할 수 있겠다, 석유랑 석탄을. 그러니까 동남아시아로 가자. 일단 일본의 동남아시아 침략 시작은 베트남이에요. 일본은 1940년 9월에 베트남을 침공해서 점령하고 그 다음에 이어서 인도차이나 반도를 점령하고 남쪽으로 가요. 여기 인도네시아랑 필리핀을 장악하는 데 성공합니다. <coughs> 영국이랑 미국은 유럽에서 일어난 2차 세계대전 때문에 힘이 쭉 빠졌어요. 자, 이제 전쟁 결국 일본과 미국은, 일본은 일단 이제 미국을 끝장내야겠다. 미국은 일단 초강대국이에요. 전 세계에서 가장 초강대국이죠. 그런데 이 미국을 이기기 위해서 일단 여기 하와이, 오아후섬 여기를 급습해야 해. 여기는 태평양 중심지에 있는 곳이 섬이기 때문에 해군이 자리 잡기 좋은 곳이었어요. 그러니까 일본은 여기서 쭉 팡 터뜨려 버립니다, 하와이를. 결국 하와이, 그래가지고 미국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복구를 하는데. 자, 그런데 결국 일본은 결정타를 한 방 먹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미드웨이 제도라는 곳에서 싸우게 되는데, 미드웨이 제도가 일단 일본이 미드웨이 제도를 손에 넣으면 하와이가 위험해지고, 하와이가 점령당하면 미국 본토가 위험해집니다. 그래가지고 미국 입장에서 반드시 지켜야 해요. 그래가지고 그런데 일단 미국은 일본의 암호를 해독해요. 암호는 원래 승리에 도움이 됐었는데 암호만 알면 적의 혀를 찌를 수 있어요. 먼저 전략을 하려고. 그러니까 미국은 암호를 해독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래서 결국 일본은 미드웨이에서 그냥 막 한 방 맞아요. 그래 그 다음에 일본은 남태평양에 있는 여기 작은 섬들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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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주기 시작하면서 궁지에 몰리게 됩니다. 자, 미국은 치고 나가요, 빠르게. 순식간에 동남아시아 지역으로 가버렸고, 영국도 전선을 밀기 시작합니다. 이기에 동남아시아의 독립운동가들도 맞서 싸우거든요. 미얀마에서는 아웅산이 영국군과 함께 싸웠고, 베트남은 호찌민이 강하게 저항했고, 인도네시아는 수카르노라는 이슬람교 세력들이 일어나가지고 강하게 저항합니다. 그래가지고 일본은 궁지에 몰려요.
중국도 저항을 시작하는데 결국 중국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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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을 되찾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일본 중립, 평소 일본과는 중립이었던 소련도 중립을 깨트리고 빠르게 한반도 남하하기 시작합니다. 순식간에 만주를 점령, 순식간에 그 러일 1904년에 러일 전쟁 당시에 일본은 사할린 남부와 쿠릴 열도 전체를 획득했었거든요. <coughs> 그런데 이 지역 상실하게 됩니다. 이 지역을 러시아한테 다 뺏겨요. 그 다음에 빠르게 가가지고는 러시아는 한반도 북부까지 내려오게 됩니다. 자, 미국은 빠르게 소련이 진출한 걸 막기 위해서 사우스 코리아를 남쪽에 한국 남쪽 한반도 남쪽을 점령합니다. 일본은 궁지에 몰려요. 그런데 일본은 군인 세력들이 끈질기게 맞서 싸우자는 주장을 모아요. 그러니까 일본은 전쟁이 이어지게 만들려고 했는데 미국은 결정타를 날리기도 합니다. 바로 원자폭탄. 1939년쯤에 맨해튼 연구가 시작되면서 미국은 핵무기를 연구하기 시작해요. 결국 마침내 1945년에 원자폭탄을 만드는 데 성공합니다. 그래가지고 일단은 미국은 8월 6일에 1945년 8월에 히로시마를 공격합니다. 히로시마를 공격해가지고 히로시마에는 약 20만 명의 사상자가 나왔어요. 원자폭탄 때문에. 그 다음에 8월 9일에 나가사키에 원자폭탄을 떨어뜨려가지고 여기도 7만 명의 사상자가 발생합니다. 그래가지고 일본은 8월 15일에 항복을 선언하고 일본의 식민지였던 조선이랑 대만 등은 독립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2차 세계대전이 종료되면서 동남아시아 여러 국가, 아프리카의 여러 국가들이 차례대로 독립을 이루게 됩니다. 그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해볼까 하고요. 안녕히 계십시오.